이거 어릴 때 이거 소꿉놀이 하면서 끊어서 먹었었는데 우리는 한, 어, 어떻게 찍어야 좋으냐면 이렇게 산방산과 유채꽃이 이렇게 보이게 배경을 삼아서 어, 지금 좋다.
이거 뭐, 먹었지 이거 줄기.
그렇게 앉아봐. <laughs>
이렇게 찍어 진짜?
용두삼촌 안녕하세요. 지, 지금 어디 오셨나요?
예. 산방산 쪽에 유채꽃이 벌써 많이 피었다고 해서 우리 유채꽃 찾아왔습니다.
와, 여기 진짜 벌써 유채꽃이 조금 피어있네.
음.
오, 저기 산방산 보인다.
여기가 전에 찍었던 영상에도 있는 용머리 해안이 이 근처에 있습니다. 바로 용머리 해안으로 가야지. 산방산 랜드는 다음 기회에.
우와, 진짜 많이 폈네. 완전 다 폈네 여기. 근데 여기 이렇게 꽃 폈다고 해서 막 춥게 입으면은 진짜 감기 걸려.
음.
삼월 달까지, 사월 초까지도 따뜻하게 입고 와서 사진 찍어야 합니다.
음. 내비에 보면 산방산 유채 꽃밭이라고 아예 있네.
오, 이렇게 있네.
여기.
여기서 이제 유채 꽃밭을 view로 볼 수 있는 카페도 좀 있고, 이렇게 산방산을 뒤로 배경으로 찍을 수 있는 유채 꽃밭을 찾아야 되는 거지.
아,
내가 생각할 때는 여기가 제일 좋아. 이 바다 스케치 앞에 있는 이 밭, 여기가 그래도 좀 넓고 산방산이 뒤로 딱 바로 있어서 사진이 잘 나옵니다. 주차, 어, 유채꽃 시즌이 되면 의자에 결제받는 분들이 딱 앉아있거든.
주차 할아버지도 있네. 뭐라고. 어, 어. 여기 들어강 사진 찍는 게 천 원 맛이? 아, 여기서 사진 찍으면.
다 받아야 찍으면
<laughs> 아, 맞아.
<laughs> 배경 찍으니까.
저 산방산 찍는 건 안 받아.
사, 계좌이체도 되고 카드는 안 되고 현금 되고
아,
일 인 천 원, 일 인.
일 인 천 원. 요,
시간 제한은 없고.
예, 시간 제한을.
이제,
언제 와야 제일 예뻐 맛이 여기.
이제 지금은 완전히 지금 피었어.
여기
아이고, 이제 봄 되면 바글바글 큰 게.
앞으로 이십일 일 끝나버리지. 삼월 될 대기전이 끝나.
아, 삼월 되기 전에 끝나. 원래 빨리 펴보나 이제 빨리 지겠네.
원래 좀 빨리 폈네. 작년보다 빨라.
날은 추운데.
작년에 삼월 말에 온 거 닮은데 나. 이렇게 들어가서 사진 찍으시면 되고, 여기 길도 이렇게 사진 찍으러 들어가라고 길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어,
이거 어릴 때 이거 소꿉놀이 하면서 끊어서 먹었었는데 우리는 한, 어, 항상 이거 이게 소꿉놀이 재료였거든.
이거 뭐, 먹었지, 이거 줄기.
우리 길에 항상 펴있기 때문에 제주도에서 너무 예쁘다.
줄기.
어떻게 찍어야 좋으냐면 이렇게 산방산과 유채꽃이 이렇게 보이게 배경을 삼아서 어, 지금 좋다. 그렇게 앉아봐. <laughs>
이렇게 찍어, 진짜?
어. <laughs> 그렇게 찍, 어, 그렇게 찍어야지.
이래서 찍는 거 아니?
하나, 둘, 셋. 어, 지금 완전 좋아. 이거지. 하나, 둘, 셋. 여기 그 유채꽃을 옷을 다 스치면 옷에 묻어, 노란색이. 이게 끝이에요.
어, 여기 유채꽃 이월 이십오일 왔는데 벌써 이렇게 많이 피고, 그러니까 지금부터 거의 진짜 한 보름이 진짜 피크일 것 같아. 보면은 이제 아, 꽃이 더 펴야 돼, 펴야 돼. 아직 봉오리잖아.
음, 지금 밑에가 이제 봉우리.
어, 이제 요, 요런, 요런 봉우리.
위에는 다 폈는데 햇빛 많이 받은 건 옆에 들어가.
음. 여기는 산방산 바로 앞에 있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이는 그 펜션 바다 스케치.
응.
여기가 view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제일 넓고. 그리고 저 앞에 이렇게 갓길 주차되고, 안내자분 말로는 갓길 주차해서 여기를 찍으면 천 원, 저기를 찍으면 돈 안 내고.
공짜. <laughs>
여기 저기 제일 많이 가는 식당
추천해.
뭐 먹을 거니?
밥이나 국수나 칼국수.
국수나 칼국수나 뭐.
여기도 말이지, 가르쳤어.
여기?
여기도 맛있어?
여기 할아버지가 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
<laughs> 고맙습니다.
한번 가봅시. 오.
아, 보말 칼국수, 뭐 들깨 칼국수.
와, 맛있다.
어디 가시는데요?
소색채본이요.
소색채본?
어, 작년에 와이프가 가서 어, 인생샷 건지고 와서 되게 자랑을 했던 곳입니다. 작년에 삼십만 부 나와가지고 혼자 너무 뿌듯하고 바로 옆이네, 바로 옆.
뿌듯했던. <laughs> 여기 용머리 해안 근처죠? 어. 근데 이제 진짜 봄철 여행 느낌이 난다.
음.
주차는 어떻게 해요?
소색채본 주차장은 아까 그 산방산 바로 앞에 그 넓은 데 하셔도 되고, 지금 아까 내비를 보니까 어, 이 주차장을 찾아오는데 되게 막 꼬불꼬불 막 돌아오더라고.
그리고 아마 주말이나 이런 때는 없을걸, 여기.
음. 그러니까 위에 그냥 산방산 바로 앞에 주차장 세우고 걸어서 삼 분이다, 삼 분.
어, 다 왔네요.
어디요?
소색채본.
여기?
네, 여기가 이제 봄에 오면 어, 용머리 해안 바다 산책로 view와 그리고 앞에 유채꽃밭 그 view를 감상하시면서 차를 마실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주말에 오면 주문 자체가 좀 오래 걸려. 그리고 안에 베이커리 종류도 되게 많아서 안거리 밖거리 건물도 있고 그렇더라고.
어.
음, 눈 돌아가네. 야외에서 먹을 때나 제주도 바다, 바람 불 때 금지 입방.
금지.
슈가 파우더가 다 날라가. 여기 포토존인데 작년에는 저렇게 의자랑 테이블이 없었거든. 근데 저기 포토존에 테이블이 생겼네. 그리고 저 테이블에서는 사진 찍는 곳이니까 이제 오래 앉지 말라는 안내 문구가 있어. 여기는 포토존이라서 촬영만 가능해서 앉아있을 수 없다고 안내가 되어 있어.
어, 이거는 뭐 다 아는 아메리카노. 이거는 보리개요. 그냥, 어, 어, 어.
육지 사람들은 모를 것 같은데? 보리개혁이 미숫가루 맞지? 근데 왜 미숫가루지? 보리개혁이 맞는 말인가?
잠깐만 있어봐, 있어봐.
우와, 야외가 진짜 대박이다.
여기 있어봐.
와, 여기가 진짜 와, 멋지다.
여기도 좋다.
여기 진짜 멋지다. 응.
이거 피면은 거의 뭐, 사람 뭐 가슴까지 오잖아.
어, 그지. 여기 이제 별관으로 가면은 테이블이 있는데 지금은 자리가 없고 평소에도 자리 잡기 어려울 듯.
와.
대박. 와, 바다랑 유채꽃이랑 같이 볼 수 있네.
어. 저기 옥상, 옥상. 옥상 한번 갔다.
옥상이라니 루프탑이지.
루프탑.
<laughs> 와, 어, 뒤에 산방산 그냥 보이네. 와, 여기도 안 왔으면 몰랐겠다. 에이, 대박. 입장료 받는 거.
드론을 이럴 때 가져와야 되는 건데.
드론?
어.
여기서 날릴 수... 어, 야, 저기 드론 날리고 있잖아. 차에 있잖아, 드론.
아,
아, 진짜 드론을 왜 사셨어요?
시간이 없어, 시간이.
빨리 갖고 와.
아, 이 산방산 저기 용머리 해안, 지금 약간 바람이 쌀쌀한데도 사람이 많이 오고 진짜 인위적인 관광지가 아니라 정말 자연이 주는 관광지라서 여기는 저희도 진짜 올 때마다 새로운 곳입니다. 꼭 한번 와봐야 될 제주의 명소 산방산 용머리 해안 한번 들러보십시오. 끝.